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철입니다. 최고의 명품 마늘, 의성육쪽 마늘, 씨마늘 판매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의 신이 판매하는 마늘씨는 주아 일 세대 마늘입니다. 주아 일 세대 마늘이 무엇이냐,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이 좋아하는 마늘종입니다. 마늘종을 수확 일주일 전에 수확을 했습니다. 이 마늘종을 아시잖아요. 마늘종이 수확하기 위해서 늦게까지 놔두면 마늘 크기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농지청의 결과 발표죠. 이것을 가을에 유공에, 저희는 무조건 백 퍼센트 유공에 많이 재배를 하는 유공에 하나하나 심었습니다. 심으면 여기 쪽이 안에가 보시면 씨앗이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여덟 개, 일곱 개 정도 있어요. 보통 일곱, 여덟 개 있습니다. 요것을 하나 심으면 이 작은 것이 크기별로 방금 일곱 개 같으면 일곱 개가 이렇게 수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주아잖아요. 주아도 언제 판매하냐고 많은 이야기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 저희 집에 고추도 수확하고 자두도 수확하고 마늘도 작업이 너무 바빠서 이거 아직 작업을 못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마늘을 다 판매를, 통마늘 판매하고 난 이후에 주아 마늘씨를 판매할 계획입니다. 이 주아를 또 유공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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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서, 이 통주아를 심어서 나왔는 것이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강조하는 주아 일 세대 마늘입니다. 이 주아 일 세대 마늘이 최고의 마늘 씨앗입니다. 왜냐하면요, 이거 심으면 백 퍼센트 마늘이 다 좋아요. 여러분, 무조건 이 마늘이 최고 좋아요. 이 마늘 식감 너무 비싸게, 어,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농가에서도 이 주아를 많이 심고 싶어도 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통마늘을 심습니다. 통마늘 지금 저희도 마늘이 많이 재배를 했지만, 제 영상 보시면 알잖아요. 엄청 많이 재배하잖아요. 드시는 용 다 판매를 마무리했고, 지금 드시는 용하고 지금 씨마늘을 드시는 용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 마늘이 작년에 해보니까 너무 좋다고 씨마늘 심고 마늘 너무 좋아서 하는데, 아, 그런 것은 씨마늘 드시는데 아무로 더 좋죠. 마늘이 단단하고 하니까. 하지만 텃밭에 또는 마늘 씨앗 심는 분한테 양보를 하십시오. 자, 저희는 지금 현재 이 주아 일 세대 마늘입니다. 와, 주아 일 세대 마늘이 이 통마늘 심어서 엄청 좋거든요. 이것을 지금부터는 저희 집이 아, 저희는 이제 팔월 이십일부터 마늘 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왜 마늘 일찍 까느냐 이야기 하시는데, 한지형 의성 육종 마늘 십일월 말까지 심으셔도 됩니다. 저희도 농사가 많기 때문에 작년에 십일월 말까지 심었잖아요. 작년에 시월 초에 심은 마늘도 있잖아요. 마늘 비교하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크기 사이즈가 똑같은 씨앗을 심고 똑같은 비슷한 밭에 심어도. 그래서 저희는 원래 구월 말경에 이십일 이후경에 마늘 심습니다. 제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어, 그래서 요 마늘을 지금 중짜 이렇게 다 깝니다. 까서 속쪽 잼탄 거 나오는 거 빼고 통통한 거, 어, 통통한 거 중에서도 좀 요 작은 것도 있어요. 약간 넓적하지만 큰 거, 요런 마늘도 있습니다. 통통하고 예쁜 것도 있지만 좀 작은 것도 있어요. 완전 넓적한 거 다 뺐습니다. 그리고 요게 상짜리, 요런 마늘 다 까는 거죠. 상짜리 마늘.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이즈 이상으로 상짜리, 상짜 여기잖아요. 이상으로 큰 거 까드립니다. 특짜리, 왕대 특짜리 같이 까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너무 바빠서 특짜리, 왕짜 이거 더 큰 거 같이 까서 여러분한테 판매를 하는데, 왕대는 넓적한 것도 다 심으셔도 돼요. 그렇지만 많이 넓적하고 작은 것은 다 뺍니다. 빼서 어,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통마늘 없습니다. 무조건 까서 판매합니다. 왜냐하면 인건비만 기존의 마늘 가격보다 만 원 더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안에 속죽 빼고요, 통마늘 어, 안에 속죽 빼고 까는데 인건비가 들기 때문에 만 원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 주문하시는 분들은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저희는 왜 그렇게 하냐? 저희도 마늘 씨를 팔월 이십일부터 까야 되고요, 쪼개야 되고, 그리고 외국인 분들이 오전에 고추를 따고 오후에는 어, 마늘을 쪼개지 않으면 다른 일을 할 것이 없어요. 지금 현재 고추를 어, 기계가 네 대를, 고추 기계 네 대를 돌려도 고추가 만포기 심었기 때문에 원래 또 엄청 잘 되었기 때문에, 매년 잘 되지만 잘 되었기 때문에 건조를 계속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전에는 고추를 따고 오후에는 마늘을 쪼개는 작업 저희는 일찍 합니다. 그래서 팔월 삼십일일 날 발송을 해드립니다. 팔월, 팔월 삼십일일 날 발송하고 그 미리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늘을 뭐 시월 달 받으면 안 되는 안 됩니다. 구월 중순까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마늘 꺼내면 저희가 집이 창고가 엄청 넓거든요. 보면 집이 규모가 엄청 넓어요. 오백 평이 되어도 창고가 여러 가지, 여러 곳에 있어도 어, 할 수가 없어요. 뭘 할 수가 없냐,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고추가 그 건고추라든지 이렇게 또 선별을 해야 되고 고추도 또 보관도 해야 되기 때문에 마늘 놔둘 곳이 없어요. 그리고 마늘 놔두면 저희 집이 일주일도 여러분들이 많이 방문을 하십니다. 그래서 마늘을 있는데 왜 안 파냐고 짜증을 엄청 많이 냈어요. 그래서 마늘을 오랫동안 보관하지 않고 구월 중순까지만 보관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쪼개는 마늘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저도 마늘을 이렇게 여러분한테 보내드리잖아요. 마늘 겉에 좋다고 정말 일일이 손으로 만져서 보내지만, 오, 단단해. 마늘이 안에 섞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마늘씨 잘 판매 안 해요, 사람들이. 주아 일 세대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좋은 창고에 넣어두면 엄청 편하거든요. 섞는 거 없고. 지금 이렇게 놔두면 썩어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지금 사시는 마늘은 씨마늘이 주아 일 세대 마늘 아닙니다. 그리고 마늘을 까다 보면 이렇게 넓적한 거 있죠. 다 뺍니다, 저는. 빼고 될 수 있으면 통, 요런 거 넓적한 거 있잖아요. 제가 통마늘로 판매한 분들 이런 거 다 들어가잖아. 할 수 없잖아요. 이런 거는 드셔도 되고 심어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거 마늘 다 보내드립니다. 이 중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아, 그래서 여러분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기존에 왕대 제가 아, 왕대 특대 쪼갠 거 오 킬로그램 구만 원인데 이거 몇 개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인데 솔직히 바빠서 못 세어봅니다. 그리고 딱 개수가 딱 떨어지지 않잖아요. 뭐 몇 개에서 몇 개 사이가 발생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세어, 오늘 세어보고 싶었는데도 일이 바빠서 못 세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좀 힘드네요. 이것은 세, 세어보는 것은. 상 쪼갠 거 믿고 구입해 주십시오. 매년 어, 쪼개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 상은 쪼갠 거 오 킬로그램에 팔만 원, 중은 쪼갠 거 오 킬로그램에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택배비 무료고 제주도는 택배비가 오천 원. 주문 전화는 공일공 이육칠삼 구일구이. 주문 그 여덟 시 이후에 전화통화 가능하고요. 제가 택배 보낼 때 메모지를 보내드리면 재배 방법 거기에 따라 하시면 되고, 제 유튜브 참고하시면 누구나 의성 육쪽 마늘이 예전처럼 다섯 쪽 여섯 쪽이 아닌 여덟 쪽 열 쪽이 나오지만 맛은 그대로고 내가 수확량은 몇 배 수확할 수 있는 마늘씨 바로 주아 일 세대 마늘이라는 거, 여러분한테 이런 상태로 보내드린다는 거, 이런 상태로 보내줍니다. 특상중 훨씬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큰 마늘, 딱딱하고 좋은 마늘 다 밭마늘입니다. 보내드리고요. 아, 여러분께서 대량으로 자꾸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제 마늘씨를 사서 다시 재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는 뭐 오십 킬로그램 이상, 백 킬로그램 이상 주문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백 퍼센트 제가 말씀드린데 주아 일 세대 마늘입니다. 그래서 마늘 주아 일 세대 마늘하고 마늘 아닌 거 차이는 내년에 심어 보시고 내년 사월 말부터 마늘이 차이가 납니다. 주아 일 세대 마늘은 마늘이 십 퍼센트 좋아요. 근데 주아 일 세대 마늘이 아닌 것은 시들시들 잎이 하마 단풍 들었는 것처럼 갈색을 띠고 일찍 갑니다, 색깔이. 그래서 마늘이 좋지 않으면 제 욕을 해도 저한테 전화하셔도 돼요. 진짜 주아 일 세대는요. 주아 일 세대 다 맞습니다. 저는 주아 일 세대만 판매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주문 주시고, 아, 원래 늦게까지 판매를 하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주문량이 너무 많아요. 폭발적이에요. 그래서 주문을 지금 현재 저 위에 있는 창고 갖고 와서 통마늘 팔고 쪼개는 거 팔고, 지금 뒤에 있는 마늘, 어, 생각보다 제가 한번 보시면 지금 선물용 판매하기 위해서 이런 거 지금 이런 것도 왕대잖아요. 이런 것도 그냥 씨앗으로 다 깝니다. 제가 지금 이 왕대는 스펜서하고 다르게 안에 속쪽이 없어요. 새끼 마늘 없다고요. 근데 마늘 씨는 개수는 엄청 많이 나와요. 이런 거 다 뺍니다. 어. 그래서 마늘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의성 육종 마늘이 다 같은 마늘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왕대 특대 다 이런 거 다 쪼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씨앗을 큰 씨앗, 저는 씨앗은 거짓말 하지 않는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 그치 농가는 중짜리 상짜리 심습니다. 저희는, 저도 원래 보여드릴게요. 중짜리 상짜리 주로 심을 거예요. 근데 텃밭에 하시는 분은 만 원 더 주고 큰 거 심으십시오. 큰 거 심으면 큰 거 다 나옵니다. 큰 거 심었는데, 예를 들어서 큰 거를 심었는데 이런 마늘 심었는데 작은 거 나오면 제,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내년에 제가 더 큰 사이즈로 보내드릴게요. 근데 절대 어, 큰 거 심었는데 작은 거 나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받아보시면 제가 키로수를 조금 더 넣어 드리지만, 마늘이 혹 가다가 우리가 눈으로 이렇게 정성껏 보낸다 해도 이 마늘 안에 있는 걸 모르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마늘이 백옥 같아야 되는데 살짝 누렇가 일타 이거 심어도 되나? 심어도 됩니다, 여러분. 저는 심습니다. 여러분 받아보시면 기분 나빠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서 키로수를 조금 더 넣어 드립니다. 근데 여러 명이 일을 하다 보면 살짝 들어갈 수도 있지만 대부분 최대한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주문하셔도 충분히 최상, 최상의 마늘을 보내드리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고요. 마늘, 큰 마늘 저한테 이렇게 통마늘 사신 분들은 넙떡한 거 큰 마늘에서 나오는 것은 심으셔도 됩니다. 꼭 마늘 재배 잘 해주시고요. 제 메모지, 메모지 이어놓습니다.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마늘 재배 다, 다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근데 생각보다 늦으면 마늘 원래 일찍 종료될 수도 있고요. 어, 마늘이 지금 현재 통마늘 다 판매하고 주아마늘씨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통마늘이 어, 지금 현재 이 주아 통마늘, 이 주아 마늘은 어, 제가 요 통마늘이 다 판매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하도록. 왜냐하면 일이 너무 바빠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쪼갠 마늘을 다 판매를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제가 어, 주아 일 세대 요런 마늘을 여러분한테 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아 일 세대만, 아니, 주아 일 세대가 주아 마늘 아직 가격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저한테 가격이 얼마고 지금 뭐 예약 주문 하시는 엄청 많으신데 예약 주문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거 참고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